자, 자기 자신을 관리한다라는 거는 그만큼 내가 나를 사랑한다는 거예요. 내가 나를 사랑하고 내가 나한테 그렇게 귀한 대접을 하는데 어떤 남자든 나한테 함부로 하겠어요. 근데 남자들이 정말 아무리 예뻐도 함부로 하고 싶어하는 그런 여자들 보면 관계에 자기 자신이 없고 남자를 우선시해서 남자를 왕으로 떠받들고 그냥 모든 걸 남자한테 받쳐주고 자기는 그냥 나는 아무렇게나 해도 괜찮아. 나는 뭐 상관없어. 이런 여자들이 나중에 보면 진짜 남자들한테 헌신짝처럼 버림받는 그런 여자들이잖아요. 우리는 남자한테 많은 걸 순종하고 희생하면은 남자들이 좋아할 것 같지만 의외로 남자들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 약간 연애는 내가 내 시간과 또 내 상황을 다 포기해 가면서까지 그 사람한테 맞추고 끌려가는 연애가 아니라 살짝 나에게 내가 먼저지, 내 시간이 우선이지, 내 기분이 먼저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을 의외로 우리는 더 좋아하고 매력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정말 사실이에요.